안녕, 안녕하세요. 뮤렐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꼭! 네, 먼저 요걸 구매했어요. 달콤한 향기나는 데코용 베이커리. 요거 이천 원에 구매했고요. 저는 요거 슬라임 여기 위에 버터처럼 발라서 가지고 놀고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 냄새도 진짜 좋아요. 음, 되게 커피향? 약간 그런 게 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고 놀고 싶어가지고 이 빵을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 통을 샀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슬라임을 담아봤어요. 이렇게 슬라임을 담아놓고 싶어가지고 이 통을 두 개를 구매했어요. 이번에 그 딸기 그 에디션? 콜렉, 콜렉션? 그런 걸로 나온 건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가격은 천 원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무늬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브러쉬를 구매했어요. 이렇게 미키? 미키 모양이 그려져 있는 핑크색 브러쉬를 구매했어요. 이거는 천오백 원이에요. 이렇게 아이섀도우를 바를 수 있는 이런 미키마우스 브러쉬를 구매했고요. 하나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쉐딩 브러쉬 필요해가지고 이거를 구매했어요. 원래 쓰던 게 있긴 한데 좀 다른 것도 사보고 싶어서 이걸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다이소 브러쉬는 진짜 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개 써봤지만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렇게 필기구를 사봤어요. 되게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먼저 요거! 요거는 사라사 쿠마몬 젤 볼펜이라고 적혀있네요. 이거 가격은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이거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뭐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있었어요. 빨강, 파랑, 검정색. 근데 저는 검정색을 많이 쓰기 때문에 검정색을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되게 귀엽게 이 쿠마몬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앞에 이걸 마개를 제거를 하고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앞에 여기다가 한번. 오, 너무 좋네요 이거. 다 쓰면은 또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부드럽고 이게 젤 볼펜이라서 너무 잘 써지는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요거! 요거 페코! 이 페코 샤프를 구매했어요. 여기에는 샤프심도 같이 들어있네요. 이거 천 원입니다. 이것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었다는 점. 근데 저는 이 두 색깔이 가장 예뻐서 약간 하늘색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 먼저 핑크, 핑크, 그리고 레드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고 샤프심은 똑같이 이렇게 빨간 색깔로 해서 들어있습니다. 귀엽게 딸기도 이렇게 위에 있네요. 페코를 상징, 상징하는 딸기. 있고 한번 이것도 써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똑같은 거니까 이거 하나만 한번 써볼게요. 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대 치고 천 원인데 이 정도면은 오, 괜찮은 것 같네요. 다음은 이거 앨리스! 앨리스 볼 샤프! 샤프입니다. 천 원이고요. 이렇게 앨리스가 예쁘게 그려져 있네요.
오, 이거는 어, 페코보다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네요. 쓸 때 페코보다 훨씬 이게 더 좋네요. 그 다음은 인어공주 천 원 샤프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인어공주가 이렇게 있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오, 이거 좋네요. 저는 샤프 중에는 어, 이게 제일 좋고 그 다음 이게 제일 좋고 그 다음 이 둘이 그 다음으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요 포인트 마커를 구매를 했어요. 그냥 뭐 이렇게 다이어리나 뭐 달력이나 뭐 이런 데도 해도 예쁠 것 같고, 저는 어 이렇게 표시할 때, 교과서 몇 쪽 이렇게 표시할 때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무늬도 굉장히 귀엽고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천 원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그 다음은 요 핀을 구매했어요. 실핀인데 너무 예뻐서 색깔이 약간 뭔가 구릿빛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일반 검정색 실핀보다는 굉장히 예쁜 그런 색깔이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가격도 천 원으로 굉장히 저렴해요. 제가 이렇게 컬러 실핀을 굉장히 좋아해서 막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컬러 실핀을 막 여러 가지를 구매하는데 어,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막 컬러 실핀 모으는 거 좋아하는데 어, 이렇게 컬, 어, 색깔이 이런 색깔이 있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건 없는 색깔이라서 구매를 해봤는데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 정도에 천 원이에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색깔. 네, 그 다음은 이 투명 컬러 스푼을 구매했어요. 총 네 개가 들어있네요. 색깔도 여러가지고 예쁘죠? 이거 제가 산 이유는 이렇게 딱딱해가지고 어, 슬라임 만들 때 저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딱딱해가지고 여기가 흐물흐물 안 거려서 잘 저어질 것 같아요. 색깔도 여러가지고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가격도 천 원, 완전 싸죠? 천 원. 이렇게 구매했어요. 그 다음은 이 메이크업 팔레트를 구매했습니다. 천 원이에요. 세척이 편리하다 써있고 한 손에 들어온다 뭐 이렇게 써있고 네 개의 홀에 덜어 믹싱하여 사용할 수 있다 써있네요. 이거 저는 핑크 색깔 구매했고 천 원. 오, 제가 이거 구매한 이유는 어, 파데 바를 때 어, 색깔 두 가지 섞어서 쓸 때 손에다 하면은 음, 힘드니까 이렇게 지울 때도 여기다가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실리콘으로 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뒤에는 이런 무늬가 있네요. 네, 그 다음은 이런 미니마우스가 그려져 있는 컵을 구매했고요. 천 원이에요. 이거는 그냥 양치할 때 쓰려고 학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걸 구매했는데 어, 이거 하나는 오피피 재질, 그러니까 박스 테이프 같은 그런 매끄러운 재질 같아요. 이렇게 하트 무늬와 딸기 무늬가 함께 그려져 있어요. 핑크색에다가. 굉장히 예뻐서 구매했고, 그리고 이거, 이거는 도무송 테이프라고 돼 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딸기와 꽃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뜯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거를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막 더럽고 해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남아있어가지고 사고 싶은데 하나밖에 안 남아있길래 그냥 사자 하고 샀습니다. 굉장히 이게 좀 더러웠는데 이렇게 뜯겨져 있고 할 수 없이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각각 천 원. 네, 그 다음은 이런 물컵을 구매했어요. 그냥 집에서 쓰려고 구매했고 하나에 이천 원이네요. 네, 그 다음은 이 퍼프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열두 개가 들어있는데 천 원밖에 안 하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 롤 클리너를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어, 저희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 털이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떼줘야 돼요. 이거 필수예요. <laughs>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매 후기를 모두 마쳤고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